세계수, 그 중심으로 펼쳐진 세계 엘리아스, 세계수의 가호 아래 살아가는 다양한 종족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세계수에서 태어나 마법을 사용할 줄 아는 요정들이 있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모든 요정들이 믿고 따르는 타고난 리더 에르피님이 있었음.
거짓말 좀 그만하시죠.
에?
방금 전까지 반란군들한테 쫓기셨으면서. 하, 교주님을 위한 세계관 설명인데 솔직해져야 되지 않을까요?
그, 그러려고 했어. 다 준비했다고. 봐봐. 수인은 멍청하고 야만적인 족속들이야.
무리 생활을 통해 높은 유대감이 형성되어 있는 편이죠.
유령이랑 정령들은
만물과 관념에서 태어난 존재입니다.
용족.
네네, 광물에서 태어나 수집욕과 자기애가 강하죠.
<laughs> 마녀는 음침한 데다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
땅속에 살아 다소 음침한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중요한 일원이에요.
엘프는 기술만 뛰어나지 근본 없는 외래종이라고.
음,
어, 이번에는 왜 가만히 있어?
맞는 말이라서요. 좀 재수없긴 해요. 다양한 종족이 어우러져 살던 엘리아스는 엘프의 등장으로 많은 변화를 겪게 됐습니다. 막무가내식으로 정착지를 개간해 나갔죠.
지금은 내가 승인했을 때만 개발을 진행하고 있지만 그것들 속을 어떻게 알겠어?
무슨 사안인지는 하나도 모르고 승인 도장을 찍으시지만요.
에? 뭐야, 이런 건 준비한 적이...
예언에 따르면 혼란한 엘리아스를 구원하기 위해 인간이 강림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장난처럼 예언 속 인간이 등장하게 되죠. 바로 교주님이에요. 우리를 구원할 구원자이자 이끌어줄 선지자이며 길 잃은 세계수 교단을 바른 길로 인도하는 것이 교주님의 숙명인 것입니다.
레르가 좋은 말로 해줄 때 듣는 게 좋아. 안 그러면...
에이, 이거 드릴 테니까 조용히 하세요.
우와, 사탕이다!
음, 음, 음. 그럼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교주님.
사탕, 사탕이다, 사탕!